네, 국민 모두가 코로나십구와 싸우고 계시죠. 통합뉴스룸을 통해서 응원의 목소리 전달해온 분들 소개해드립니다. 오늘은 최근 재난구호성금으로 일억 원을 기부한 배우 소유진 씨입니다.
뭐 면역력에 좋다는 거, 뭐 과일도 애들 많이 먹이려고 더 하고, 야채 같은 것도 안 먹는다 그래도 어떻게든 뭐 카레를 만들어서라도 먹이고, 지금은 집 안에서도 놀이 하나 끝나도 손 씻고, 뭐 밥 먹어도 손 씻고, 처음에는 왜 그래야 돼 이러다가 이제는 아이들도 아는 것 같아요. 어, 예전에는 뭐 키즈카페 언제 가? 막 이랬는데 이젠 그냥 아이들도 같이 기다려주는 것 같은 좀 짠한 어, 그런 느낌도 있어서, 또 이 아이들을 놔두고 일을 하러 갔을 때 제가 또 밖에 나가니까 걱정도 되고, 근데 또 일은 해야 되고, 어떻게든 아이들한테는 웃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니까 엄마는 할 수 있는 놀이, 뭐 미술 놀이던 집에서 할 수 있는 놀이 최선을 <laughs> 다해서 하고 있고, 또 그런 걸 같이 공유도 하고, 저도 서치해서 보면 너무 훌륭하게 잘 이겨내고 있더라고요. 아이들이랑 같이. 그래서 저도 많이 배우고, 우리가 다 같은 마음이라는 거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지금 모두가 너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얼마나 답답하고 마음이 아프시겠어요. 자영업자분들도 그렇고, 또 저처럼 아이도 키우면서 일도 해야 되는 워킹맘들도 그렇고요. 정말 지금은 답답하고 그랬지만 분명히 한 뼘 더 성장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. 오늘도 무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힘내세요. 화이팅!
뉴스 마치겠습니다. 다음 뉴스는 오후 일곱 시에 이어집니다. 모두들 조금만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. 코로나십구 케이비에스 통합뉴스룸이 이십사 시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